망나뇽 대 루기아. 망나뇽이 일단 그거죠. 파이리 진화형이죠, 얘가. 파이리가 진화하면 이렇게 되지. 잠깐 사춘기 겪었다가 어? 어? 여러분들 혹시 포켓몬 잘 아세요? 전 하나도 모릅니다. 생긴 것만 보고 빠르게 할게요. 아는 분들은 조언해주시면 돼요. 윈디. 얘 입으로 불 쏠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은 2명까지밖에 못해요. 3명 이상 못해요. 주리비안? 얘 그냥 캠프파이어 땔감용으로 써. 추운 겨울에 지우가 조난당하면 주리비안이 먼저 희생돼. 근데 얘를 희생할 바에는 윈디? 얘를 데리고 다니면서 불 쏘게 만드는 게 낫죠? 윈디로 가겠습니다. 어? 거북왕. 얘는 제가 아는 애입니다. 에이스번? 에이스번은 몰라요. 야, 근데 얘 너무 체형이 사람 아니에요? 에이스번 좀 수상하게 생겼는데 이거 누구 취향이냐? 얘는 약간 불타입인가? 연번이 진화형이라고? 연번이가 누군데? 근데 거북왕이죠, 이거는. 내가 아는 친구야. 아, 이건 피카츄지. 피카츄는 저희 초등학생 때 배를 불려주기도 하고 예수님처럼 돈가스가 되어서, 그쵸? TV에서도 많이 나오고 주인공이잖아요. 그러니까 피카츄죠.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망나뇽 대 루기아. 망나뇽이 일단 그거죠. 파이리 진화형이죠, 얘가. 파이리가 진화하면 이렇게 되지. 잘 컸네, 귀엽게. 어렸을 때의 얼굴이 그대로 남아있네. 이거 파이리 진화형 아니야? 맞잖아. 봐봐. 똑같이 생겼잖아. 아니, 파이리잖아요. 왜 우울한데? 누가 봐도 파이리잖아. 잠깐 사춘기 겪었다가. 어? 어? 얘 뭐예요? 얘 누구예요? 아! 망나뇽 다음에 리자몽이네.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어렸을 때, 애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서 중2병 걸렸어, 얘. 중학교 들어갔을 때 딱 양아치 돼. 축구 좋아해, 막. 반에서 애들이랑 시우 이러면서 놀아. 막 롤 하다가 사람들이랑 싸워. 채팅으로. 그러다가 어른이 돼서 대학교 들어가고 철들었어. 망나뇽. 연애도 하려고 막 눈에 렌즈도 끼고 막 사람들이랑 술도 마시고 과생활하면서 놀아. 이제 한 가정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와, 그렇게 리자몽이 된다. 아버지가 왜 되냐고요? 아니, 포켓몬도 나이 먹잖아요. 와, 진짜 늠름한 아버지. 민용을 쳐보라고요? 얘 뭐야? 아니, 잠시만. 엥? 뭔 소리야? 아, 거짓말 치지 마. 아, 뭔 얘가 얘가 돼요. 아니, 이게 진짜야? <laughs> 아니, 이게 진짜라고? 아니, 이거 약간 밈 같은 거 아니에요? 나 같은 포알못 속일라고? <laughs> 이렇게 진화한다고? 아니, 지금 망나뇽이랑 리자몽이랑 똑같이 생겼잖아. 세상에 힘들어도 받아들여야 하는 진실이 있다고요? 아니, 이게 진짜라고? 와, 이게 망나뇽 가족이야, 이게? 루기아는 뭐야? 얘는 얘 새라고요? 얘 드래곤 아니야?
이게 참새라고요? 에이, 뻥치지 마세요. 완전 참새 상태라고? 이게 뭔 참새야. 여러분들 참새 모르세요? 이게 뭔 참새야. 참새 몰라서 이래? 봐봐. 야, 이게 참새지. 뭐, 똑같다고요, 지금? 엥? 아, 이건 참새 아니야. 제가 인정 안 합니다. 망나뇽으로 갈게요. 왜? 망나뇽이 더 귀여우니까. 레쿠자 개못생겼는데? 이거 뭐냐? 잠만보 너무 귀엽다. 아, 저는 잠만보 되게 좋아해요. 왜? 레쿠자라고? 레쿠자가 진짜 전설이라고? 뭐가 전설이야? 얘 제가 편의점 알바할 때 새벽에 불 켜고 있으면 거기에 방충망에 붙어있는 벌레처럼 생겼어요. 알에서 나왔다고? 그럼 진짜 벌레네! 잠만보는 알에서 안 나와요. 다리도 6개네. 이거 보이세요? 곤충이네. 1, 2, 3, 4, 5, 6. 레쿠자는 몇 억 년 동안 살아왔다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이 변호를 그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제가 레쿠자 한번 검색해 드릴게요. 레쿠자 갤러리가 있을 정도라고? 엥? 레쿠자 팬들만 따로 모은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게 진짜라고? 아니, 대단한 포켓몬이에요? 유명한 전설이라고? 그 정도야? 뭐 어디서 위험 넘치는 척 해놨어, 이 메뚜기가. 뭐야, 갑자기 먹물을 뒤집어 썼죠? 이게 이로치예요? 이게 이로치 버전이야? 검은 레쿠자? <laughs> 얘도 전설이에요? 아니 뭐 전설이라는 이름을 막 아무데나 갖다 붙이네. 나도 전설이야 그러면 나 오늘 팔로워 수 2명이나 늘은 전설 치지직 스트리머야. 저 노망이라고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는 잠만보 가겠습니다. <laughs> 잠만보가 귀엽잖아. 잠만보가 귀엽잖아. 아니 왜 화내지? 아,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잠만보랑 살고 싶어요? 방금 생긴 소금쟁이랑 살고 싶어요? 같이 살게 된다면 누구랑 살 거야? 소금쟁이랑 산다고요? 와, 진짜. 레쿠자 타고 오존층도 날아간다고요? 아니, 잠만보는 잠만 잘 때마다 귀여운데 레쿠자랑 나 태우고 오존층까지 날아가면 나 오존층에서 거기에 기압 못 견디고 머리 이렇게 터져 죽음. 레쿠자 주인 태웠는데 지가 신나가지고 시속 200km로 달려서 레쿠자가 주인님 재밌으십니까요? 하고 뒤 돌아봤는데 나 안 타고 있음. 나 이미 저 100km 전에서 날아가가지고 죽었음. 잠만보 개 커서 제 집 다 쳐지고 길거리에 앉는다고요? <laughs> 아, 잠만보 인형을 사면 된다고? 아, 약간 일리 있는데? 밥 개 많이 먹을 것 같이 생겼다? 먹으면 잘 것 같다고요? 먹으면 자는... 근데 나도 밥만 먹고 자는 사람인데? 나 근데 귀엽지도 않아. 어떡하지? 나 포켓몬도 아닌데? 난 근데 소금쟁이처럼 생겼어. 어떡하지? 아, 괜찮아요. 저 그래도 치지직 전설 스트리머예요. 전설 스트리머. 나인테일. 어? 얘 나루토 아니에요? 아, 이거 나루토 아는 사람도 나와봐. 이거 누가 먼저 베낀 거야?
이거 표절 논란 좀 심한데요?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 근데 그냥 구미호인 거 치고는 이 노란색 꼬리와 이 빨간색 눈깔 봐봐. 와, 이건 완전 나루토 상태잖아. 나루토는 주황색이라고요? 아, 에이, 이런 말장난을 못 벗어나지. 나도 애플 그러면은 두 입 먹은 걸로 런칭해, 로고. 그 애플은 한 입 먹었고 난 두 입 먹어서 괜찮은 거야? 이건 표절이지요. 아, 하셔도 된다고요? <laughs> 아, 왜 안 말리세요? 가디안 다시 보겠습니다. 가디안 시금치처럼 생겼어. 가디안 여자라고요? 엥? 포켓몬 성별이 있어요? 엥? 포켓몬에 성별이 있어? 근데 잠시만, 그럼 얘가 여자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가디안 여자도 있으면 가디안 남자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자 상태라고요? 어? 그러면 얘는 본인 맘대로 성별을 바꿀 수 있어요? 나는 남자이고 싶어! 그럼 남자로 변해서 남자 화장실 가. 약간 그런 게 가능한 거예요? 아, 안 돼, 이건 또? 아, 왜 웃지? 아, 난 진지한데? 가디안은 그럴 수 있는 친구예요. 본인 맘대로 성별을 바꿀 수 있는데 지금은 여자 상태다. 아, 이런 얘기인가? 그런 얘기인 것 같죠? 근데 아, 저는 표절 캐릭터에게는 도저히 투표를 못 주기 때문에 이거는 수상하게 생겨도 이 가디안 친구한테 주겠습니다. 뮤츠 대 기라티나. 와, 나 여기서 말 제대로 안 하면은 님들한테 혼날 것 같은데, 그쵸? 제가 진짜 포켓몬 하나도 모르지만 얘네 둘이 대단한 건 알고 있어요. 기라티나는 일단 팔이 6개입니다. 얘도 곤충이죠? 뮤츠는 뭐예요? 외계인이에요? 얘 지구에서 태어난 포켓몬 맞나? 얘네가 각각 왜 전설인지 여러분들 한번 말해보세요. 기라티나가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기라티나 먼저 검색해보겠습니다. 뭐야, 다리가 없을 때도 있네? 뭐야? 뭐가 진짜예요? 뮤츠는 1세대에 단 하나뿐인 초전설 포켓몬이라고요? 그런가? 그 정도인가? 뮤츠가 더 이쁘게 생겼다고요? 그런가? 그런가? 징그럽게 생겼는데요? 외계인같이 생겼잖아. 얘 입 열면 사람 말할 것 같아요? 외계어 할 것 같아요? 외계어 할 것 같이 생겼잖아. 기라기라 어쩌고는 길 가다가 비오는 날에 본 전갈지렁이처럼 생겼다고요? 아니, 뮤츠는 근데 진짜 근본이라고요. 그럼 내가 여기서 기라티나를 더 좋아하면 여러분들이 진짜 열받아 하겠네요. 아, 근데 고개 빳빳한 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이거 통뼈인 것 같은데? 고개를 못 숙일 것 같은데 이거? 기라티나 얼마나 대단한 포켓몬인지 보겠습니다. 엥? 엥? 이게 진짜 폼이야? 너무 못생겼어. 아니 이게 뭐야? 이 화장 전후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뭐야 이 틱톡 필터는. 아, 에이 이거 뮤츠로 가자. 파이어로 대 블레이범. 야, 둘 다 삼겹살 구울 때 열일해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파이어로 이 친구는 치킨 할 때 못 불러. 와 이거 진짜 큰 단점인데? 치킨 튀겨달라고는 못해. 얘도 참새라고요? 아 뭔 다 참새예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 저는 새 좋아하니까 파이어로로 갈게요.
눈이 먹이? 이건 또 뭐임? 방사능 오염 때문에 해안가에서 발견된 거대 해파리에 낀 조개와 소라처럼 생겼어요. 700번대 이후로는 진심 전부 펀치 맞아야 된다고? 얘도 700번대 뒤야. 얘가 근본이 없는 거죠, 그러면? 킬가르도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조로아가 훨씬 귀여운데요? 혹시 전룡 편 있으신가요? 전룡? 조로아를 고를 건데 마지막 변론 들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사형이에요, 전룡은. 전룡 귀엽다고요? 맞아요. 그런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방금 보자마자 생각난 멘트가 있는데 얘 이것처럼 생겼어요. 얘 이것처럼 생겼어요. 저항회로 같이 생겼잖아. 예, 이거 보고 다시 보세요. 야, 얘한테 전기 안 통할 것 같아, 그치? 어? 전기 타입인데 전기를 쏘는 게 아니라 전기를 막을 것 같아. 얘가 피카츄 끌어안으면 바로 피카 무능 되는 거예요, 그쵸? 조로아로 가겠습니다. 마기라스. 내가 진짜 싫어하게 생겼다. 수댕이죠, 이거는. 누가 봐도 수댕이죠. 왜요? 마기라스 하자고요? 아이. 아, 이건 아니잖아. 이거 너무 못생겼잖아. 능력치를 따져야 된다고? 아니, 마기라스도 전설이에요? 못생기면 다 전설이야? 그럼 난 진짜 치지직 전설 스트리머야. 마기라스 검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사형이지만 마기라스. 얘 싹수가 노랗네. 우와, 더 못생겨져. 와, 씨, 야. 우와, 어떻게 여기서 더 못생겨지? 우와. 특성 모래 날림? 이게 뭔 소리야? 나도 해수욕장 가면 모래 날릴 수 있어. 아, 이건 좀 귀엽네요. 하지만 이건 수댕이! <laughs> 뭐야, 얘 개 수상하게 생겼어. 뭐임? 모크나이퍼? 이름도 뭐가 이래? 이상하게 생겼으면 번호 보라고요? 헉! 또 700번대 이후 너희야? 또 너네야? 아, 이거는 편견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네. 어? 이거는 비크틴이죠. 물짱이, 어머! 렌트라도 나 근데 본 적 있는 것 같아. 근데 물짱이가 훨씬 귀여워. 물짱이 너무 애기야. 물짱이 가겠습니다. 물짱이! 난 귀여운 게 좋아. <laughs> 야, 밥, 잠시만. 잠시만. 물짱이가 진화하면 이렇게 생겨요? 이게 설마? 진짜야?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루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물짱이, 물짱아! 물짱아! 안 돼! 안 돼! 물짱아! 안 돼! 이건 현실이 아니야! 물짱아! 개 못생겨져. 여기까지 봐줄 만한데. 안 돼. 안 돼. 절망적이야. 이런 제기랄. <laughs> <laughs> 야, 대짱이 좀 심하잖아. 아, 이거 진짜 너무하네. <laughs> 우와, 우와, 다른 사진 보니까 더 역겨워. <laughs> 우와, 야, 넌 되도록이면 움직이지 마라. 와, 멘탈이 팍 깨지. 귀여운 물짱이들. 야, 이 미친놈아. 야, 얘, 야, 야. 얘는 왜 이렇게 생겼어? 라고 할 때, 야, 또 700번 뒤에. 야, 이거는 진짜. 조로아크로 가겠습니다, 이건. 리자몽, 망냐용 아버지다. <laughs> 아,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근데 왜 아르세우스를 골라야 되지, 내가? 아르세우스 센가요? 아, 세 보이긴 해요. 디자인이 나는 끝판왕이다 처럼 생기긴 했어요. 신급이라고요? 아르세우스가 신이야, 신? 와, 그럼 얘가 리자드? 그 소금쟁이 얘가 빚은 거야? 죄가 좀 큰데요? 걔를 그 힘과 함께 피카츄처럼 생기게 해줬으면은 피카츄가 우승했을 텐데 이거 아르세우스 나쁜 놈이네. 물짱이도 얘가 만들었다고? 야! 얘 지금 거의 범죄자네 지금. 와, 아니 피카츄처럼 모델링할 수 있으면서 물짱이 진화 버전을 그따구로 만들었다고 아르세우스가? 아르세우스 그게 진짜 신이니까 더 나쁜 거 아니에요? 하지만 리자몽, 아, 새 아들의 아버지 리황. 아니요, 아르세우스 갈게요. <laughs> 너무 우울해한다 님들이. 지리지? 이름이 왜 이래요? 지라치. 아, 죄송합니다. 오, 지라치는 얘 관상과 모습 약간 위험한데요, 얘? 이 관상이잖아 지금. 와, 지라치 이거 안 될 놈이네. 그래, 아니라고요? 아니, 나한테 계약하자 할 것 같은데? 아, EV가 진화하면 샤미드가 돼요. 얘는 그래도 어릴 때 얼굴이 좀 남아있네. 다행이다. 루카리오 대 모습이 이상할 땐 숫자를 보라. 야, 887? 너 진짜 과관이다. 너 뭐냐 이거. 얘 지금 여기에 등장해도 여기 등장하는 이 비행기 여기 옆에 보이시죠? 여기 옆에 얘 날아다녀도 하나도 안 어색해. 저렇게 생긴 캐릭터가 있었어요. 제가 저 게임 열심히 해서 압니다. 봐봐, 봐봐. 야, 얘네 포켓몬이네. 포켓몬 두 마리. 이거네. 여기 두 마리. 드래펄트였네 이거. 보이세요? 여기 두 마리까지 있는 거? 완전 근본 of 근본 캐릭터네요. 아, 이거 드래펄트를 안 고를 수가 없겠지. <laughs> 어머, 너무, 너무 귀엽다. 대됐네. 얘 뭐야? 얘 뭐야? 아니, 대됐네 너무 귀엽잖아요 지금. 뭔 뮤야 지금. 아, 뮤 전설인 거 알죠? 근데 대됐네가 훨씬 귀여운데? 왜 내가 여기서 뮤를 골라야 되지? 스핑크스 고양이 갖고 귀엽다고요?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뭔가 매력이 어필이 되네. 스핑크스 고양이. 대됐네 진화 한번 보자고요? 말 잘 나왔다.
진화가 없는데? 이게 최종 진화야? 너무 좋은데? 그럼 평생 얘는 이 모습으로 나와 함께 사는 거잖아. 근데 뮤는 키우면은, 뮤 진화하면 못생겨집니다. 와, 이렇게 어른이 되어버려. 능력치를 보자고요? 아, 능력치 볼 거면 이미 탈락해서는 안 되는 애들이 너무 많긴 해. 능력치 보면 당연히 뮤가 더 세겠지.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뮤 골라드릴게요. 리아코. 야, 얘네 식비 진짜 많이 들 것 같아. 리아코 잠시만. 나 이제 함정에 안 속아. 리아코는 진화 먼저 볼게요. 우와, 너 <laughs> 진게 뭐 진짜 못생겼다는 뜻이라뇨. 이거는 샹델라 아니야? 샹델라가 훨씬 멋있는데? 샹델라가 귀여우면서 멋있다. 엑스라이즈라고요? 아니, 얘는 엑스라이즈가 아니라 엑스라지 사이즈 옷밖에 안 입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얘 음식 먹으려 할 때마다 책상에 이거 박혀가지고 못 빼냄. 라면 국물 마시려고 할 때마다 여기에 국물 다 묻음. 그래서 엑스라이즈 키우는데 손 많이 가. 샹델라로 가겠습니다. 어? 야, 님피아 이 친구부터 재앙의 시작인데요? 700번이야 딱. 이 친구가 나온 이후로 우후죽순 망했어요. 근데 다크라이 그림자 간지. 저 다크라이 알아요. 어릴 때 극장판 보러 갔었어요. 다크라이 멋있잖아. 님피아까지 예쁘니까 님피아 가자고요? 님피아 여자 같으니까 고르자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얘 성별은 아무도 모르는 거야. 아, 다크라이 간지인데? 다크라이도 전설 아니에요? 님들이 전설이면 꼭 골라야 된다며. 어? 얘 전설이 아니에요? 엥? 다크라이 전설이 아니야? 그냥 수호신 같은 애예요? 어? 아니 그럼 내가 그때 그 극장판에서 볼 때 왜 이렇게 가오 잡았어? 전설 포켓몬도 아닌 주제. 이건 님피아로 가겠습니다. 어흥염? 얘 뭐임? 아니 뭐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뭔 포켓몬입니까? 어, 내가 어릴 때 봤던 만화에서 이렇게 생긴 애가 나왔었거든요? 뭐였지? 어, 기억난다, 기억난다. 여기서 불화! 화염염! 이러고 앉아있을 것 같이 생겼어. 개못생겼다는 뜻입니다. 블래키로 갈게요. 피카츄 대 망나뇽. 아, 근데 망나뇽 너무 귀여워. 피카츄는 여기서 더 어른이 되거든요? 근데 망나뇽은 여기서 더 안 커요. 그 뭐야, 피카츄 진화 뭐지? 얘는 내가 못하고 다녀. 아, 근데 얘도 귀엽다. 아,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사실 얘네가 어른이 됐을 때를 고려해서까지 키워야 돼요. 그쵸? 망나뇽 개 커서 집 터진다고요? 왜 자꾸 집을 터뜨리세요? 피카츄는 키워도 어깨 위에 올라가 있고 귀여움. 아, 근데 피카츄가 내 어깨 위에 올라가 있다가 얘가 갑자기 어깨 위에서 진화해버려. 나 그럼 어깨 함몰돼서 한 팔 못 써. 그래서 나 오버워치 평생 못해. 피카츄 진화 안 하면 그만이라고요? 아니 그게 맘대로 돼? 진화는 무조건 하게 되는 거잖아요. 나도 평생 20살이고 싶었는데 나이 먹어버렸어. 얘네도 그런 거 아니야? 얘네도 싸우다 보면 나이 먹듯이 진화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피카츄는 가능하다고? 나는 기합이 부족해서 안 돼. <laughs> 난 기합이 부족해서, 아, 내 부족한 부분을 알아냈네. 짱구가 영원히 5살인 것처럼, 아, 그치. 짱구가 또 기합이 좀 대단하죠? 그러면 이건 피카츄로 하겠습니다. 피카츄가 더 귀엽긴 하니까. 나 망나뇽 타고 다니고 싶었는데. 어? 아, 나 이거 상델라 그냥 골라버리면 여러분들은 욕 많이 먹겠죠? 왜 뮤츠야? 왜 뮤츠야? 아니, 저를 설득해보세요. 뮤츠는 개센데 샹델라는 담뱃불 붙이는 거 말고는 <laughs> 쓸모가 없다고? 샹델라 들을라. 샹델라 친구가 상처받아요. 근데 님은 노답이라 담뱃불도 안 붙여서 두 배로 쓸모가 없다고요? <laughs> 샹델라 귀 막아, 샹델라 귀 막아. 어? 이건 어차피 똑같은 애들 아니에요? 글레이시아가 샤미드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글레이시아 때가 좀 더 귀엽긴 하다. 진화에 드는 돌이 다르다고요? 엥? 뭐 돌이 필요해요, 진화하는데? 그냥 제가 정성 들여서 이쁘게 키우면 부모 닮게 자라는 거 아니에요? 진화가 여러 개가 있다고요? 나도 여러 성장 과정이 있었어. 근데 나는 부모님 키우면서 성장의 돌 이런 거 안 쓴 걸로 아는데? 진화의 돌이 있어요? 엥? 나 처음 듣는데? 어쨌든 저는 글레이시아가 더 귀엽습니다. 글레이시아로 갈게요. 속성별로다가, 아, 그래? 아, 속성별로다가 먹이면 타입이 달라진다고? 엥? 진화의 돌인데 돌을 먹여? 그게 진짜 고문 아니야? 어? 아, 이건 나물빼미가 더 귀여운데? 꼬부기가 근본이긴 하지만 나물빼미 너무 귀엽다. 아, 왜? 아, 이거 얘 보고 번호 언급하는 거는 이건 혐오야. 어? 얘도 진화를 한다고요? 와, 씨. 어? 아, 난 이거 킬가르도인데. 근데 여러분들 제크로무 안 고르면 화내겠죠? 아, 근데 제크로무가 전설 중에서도 봐봐, 제크로무가 내가 왜 의문이냐면은 전설 포켓몬 하면은 대부분 봐봐, 어떻게 생겼어? 그렇지. 이렇게 생겼고. 야, 이거 봐. 어? 근데 얘는 옆에 얘 보니까 제크로무 전설 맞네요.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제크로무 전설이네요. 아니, 뭘 아니, 얘 꼬라지 보세요, 지금. 제크로무 보다가 얘 이름 뭐라고? 소금쟁이 이름 뭐라고요? 레쿠자, 레쿠자 보다가 제크로무 보니까 훨씬 잘생겼네. 얘는 뭐예요? 소소소 금금은 쟁쟁쟁이. 얘 뭐임? 이것도 포켓몬이라고 만든 거예요? 어? 이거 시조의 거인 아니야? 이거네. 와, 에렌이 포켓몬도 됐어? 너 진짜 자유를 찾았구나. 봐봐요. 에렌 얘 소금쟁이잖아요. 이 용도 목 날아가냐고? <laughs> 어? 이거는 글레이시아로 갈게요. 블래키도 귀엽긴 한데 글레이시아가 내 말을 좀 더 잘 들을 것 같아. 블래키가 간지라고요? 아니, 이렇게 조그만 애가 뭔 간지야. 그리고 글레이시아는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모습도 보장이 돼요. 잠시만. 블래키 진화 한번 보겠습니다. 블래키 진화? 엥? 얘도 EV야?
얘도 EV예요? 둘 다 부모가 똑같아 그러면? 이렇게 다르게 생겼는데? 뭐 EV가 친화력이 풀로 찬 상태로 밤에 진화한 블래키라고? 아, 그러면 말을 잘 듣겠네. 나는 새벽인간이라서 블래키랑 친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블래키로 가겠습니다. 라프라스 대 아르세우스. 라프라스가 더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아르세우스 이제 정의의 철퇴를 내려야 돼요. 얘가 신이니까 더 나쁜 거야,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얘기한 생김새를 비난받는 포켓몬들 있죠? 다 얘가 만든 거야. 와, 진짜 너무 나빴어, 그쵸? 아르세우스 안 고르면 님 우주에서 쫓겨남이라고요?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르세우스는 진짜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포켓몬은 진짜 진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있다고? 뭔 포켓몬이 있어. 아르세우스가 우주를 만든 게 아니라고? 우주가 아르세우스야, 그러면? 뭐가 먼저예요? 우리로 따지면 첫 인간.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해가 되네. 아담과 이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럼 신이 아닌데? 아담과 이브는 인간이잖아요. 아, 그래도 일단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멍파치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왜 뮤츠야? 멍파치지. 멍파치 귀엽잖아요, 지금. 당장 본인을 간택해달라고 혀를 내밀고 있잖아. 멍파치 쓰다듬으면 털 복슬복슬해. 뮤츠 플라스틱 같은 피부. 주인 마음에 안 들면 뮤츠는 사람을 때린다고요? <laughs> 뮤츠 내가 오늘 해온 밥이 마음에 안 들면 뮤츠 나 때릴 것 같아. 뮤츠 말할 수 있다고요? 아니, 포켓몬이 말할 수 있으면 더 징그러워. 와, 그러면 뮤츠랑 저랑 같이 산다고 가정해봐요. 뮤츠가 야, 박덕구 밥 해와. 오늘도 라면이면 진짜 죽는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잖아, 나한테. 아르세우스도 말할 수 있다고? 엥? 아르세우스 신이니까 제가 로또 번호 같은 거 물어보면 답해주나요? 나 그럼 아르세우스 1등 할게. 뮤츠 되면 얘네 둘이 결승전 올릴게. 아, 진짜 이게 돼? 진짜? 아, 그러면 신이 낫지. 야, 멍파치야, 너는 미안해. 내가 다음에 로또 당첨돼서 입양할게! 이거는 수댕이죠. 수댕이 훨씬 귀엽다. 잠시만. 여기서 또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될 수 있어요. 수댕이 지금 여러분들 귀여워하고 계시죠? 수댕이 진화 검색해보겠습니다. 나 진짜 무섭다. 제발. 아! 야! 아! 너무 못생겼어. <laughs> 루카리오로 가겠습니다. 이건 뮤로 갈게요. 뮤랑 친해야 뮤츠랑도 친해질 수 있겠죠? <laughs> 저분 자꾸 님피아 귀여워하고 채팅 <laughs> 남기시는데. 개인적으로 EV를 모두 사랑한다고. 에? 님피아도 EV예요, 설마? 에? 아, EV의 페어를 진화하라고요? EV처럼 생겼다고? 뭔 소리야. 아니, 아, 진짜 여러분들 제가 포알못이라고 다 속으니까 아무거나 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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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여기 있고. 어? 얘 뭐야? 어?
어, 얘 뭐야? 얘는 뮤 아니에요? 어? 얘도 여기 있는데? 어? 얘도 여기 있는데? 어? 얘도 여기 있는데? EV는 포켓몬이 아니에요? 이야, 진짜 많아. 속성을 매기면 타입별로 변한다고? 아, 약간 소년 만화 초능력 발현 조건 이런 거네요. 어릴 때 감전사고를 당하면 주피썬더가 되고, 뭐 어릴 때 물 너무 많이 마시면 샤미도 되고, 어릴 때부터 시금치 먹으면 리피아 되고, 님은 어릴 때 임박 너무 많이 먹어서 박덕구 됐다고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laughs> 거기서 스트레스 더 많이 먹으면 박다원됨. EV 재박이라고요? 하지만 잠만보도 푹신 발이 있는데? 실용성으로 치면 EV이긴 해요. 잠만보는 밥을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 아, 그치. 로또 당첨돼서 입양하면 되지? 그렇네. 너도 입양할게. 아, 그럼 아르세우스랑도 미리 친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르세우스가 로또 번호 불러주잖아. 아르세우스가 과거로 보내준다고요? 아니, 그 정도로 전지전능해? 이게 미쳤다. 나 그러면 난 무조건 아르세우스 1등이야. 야, 이게 뭔 결승이냐? <laughs> 결승 라인업이 왜 이럼? 아르세우스 해서 EV 입양해야죠. 아르세우스로 가겠습니다. 나에게 로또 번호를 알려줘. 완벽. 아, 근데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그냥 내가 가장 좋아하는 모습을 가진 캐릭터 고르는 거 아니야? 나 뭔가 이상하게 즐긴 것 같은데. 랭킹 보자. 봐봐. 어? 아르세우스가 2등이야? 엥? 개굴닌자가 1등인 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이 소금쟁이가 3등이라고? 얘 왜 이렇게 팬이 많아요? 에이, 이건 아니지. 전설 중에서도 1등급이라고요? 얘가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세요? 뭐 아니야 또? 아르세우스가 제일 세요? 레쿠자, 와, 레쿠자가 또 진화도 할 수 있어요? 레쿠자 진화? 레쿠자 메가 진화. 아, 내가 봤던 거네. 진화해도 못생겼어. 아유, 아유, 못났다. 아유. 뭐야, 이거? 뭐야? 생기다 말하는데? 방금 제가 본 것도 다르네요? 얘도 레쿠자 아니야? 얘도 레쿠자. 얘도 레쿠자. 검정색이 예쁘다고요? 존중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행복하게 오늘 꿈은 아르세우스한테 로또 번호 물어보고 과거로 돌아가서 비트코인도 사는 그런 행복한 꿈 꾸겠습니다. 아르세우스야, 고마워!